네, 안녕하세요. 네, 다크고리입니다. 네, 오늘은 네, 이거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네, 일단 무기는 일단 네, 무기는 뭐 대충 이렇게 네, 생겼고요. 네, 오늘은 파워레인저 젠카이죠. 네, 나오는 네, 체인지 히어로즈 네, 젠카이 네, 매직이에요. 이런 무기랑 같이 세트고요. 자, 우선은 피규어부터 일단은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여기 가슴 쪽에 네, 이렇게 뭔가 매직포스처럼 이런 마법의 네, 힘이 그런 게 좀 있죠. 그리고 뭐 요거는 젠카이 네, 버클인가 아무튼 네, 그거 벨트인 것 같고요. 요런 거 네, 자 표현해줬고, 네, 뒤에는 네, 나 보다시피 네, 이렇고요. 아무튼 옆에는 요런 날개 부분 있죠. 네, 이런 거 이런 거 디테일하게 잘 살려줬고요. 사실 뺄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여기도 네, 자 표현해줬고요. 저 여기 밑에 이제 밑에는 뭐 그렇게 별건 없어요. 네, 그리고 허리도 이렇게 자다하고 이것도 근데 이렇게 네, 뺄 수가 네, 있어요. 네, 일단은 젠카이 매직 여기 얼굴 여기 자세는 거 여기 마스크 쪽에 보이죠? 이런 거 잘 표현해놓고요. 네, 매직은 매직포스로 네, 했기 때문에 네, 상당히 네, 그렇죠. 일단 여기도 뺄 수 있어요. 네, 요런 거 뒤쪽에 약간 요 빼적빼적한 것들도 있죠. 네, 왜 잡혀놓고, 그리고 먼저 여기 뿔 벨트에도 네, 잡혀놓고요. 넘버는 이십구 번으로 네, 되어 있네요. 네, 다시 여기다 꽂으면 되고요. 네, 얼굴은 네, 이렇게 네, 빼적빼적해서 좀 조심조심 해야 돼요. 삼백이십 도로 네, 자더라고요. 네, 어깨 관절은 네, 내리면은 요정도. 어. 네, 이거는 원래 잘 빠지게 됐어요, 여러분. 괜찮아요. 네, 침착하면 돼요. 네, 이렇게 내려주면 되고, 이렇게 네, 올릴 수가 네, 있어요. 그리고 날개도 이런 식으로 네, 올려줄 수가 있고요. 올려줄 수는 네, 이런 느낌? 이라고 할까요? 네, 이런 것들도 잘 펴졌어요. 물론 어깨 부분에도 네, 잘 되어 있고요. 자, 다음은 이제 거동률 붙이는데 네, 제 반대로 뽑네요.
네, 아무튼 오, 무게 일단 빼서 네, 다 드릴게요. 무게가 너무 자빠지기 때문에 일단 네, 가동률은 더 요 정도까지고요. 네, 내리는 것도 이렇게 네, 가능할 정도. 그리고 여기에 좀 돌아갔지만 조심조심 해야 돼요. 네, 너무 잘 빠지기 때문에. 네, 얘 또 빙글빙글 빙글 빙글하게 해야 되죠. 근데 너무 잘 빠지네요. 얘도 잘 빠진 거는 네, 다시 넣어주면 되고요. 네, 음, 이렇게도 네, 되네요. 네, 이렇게도 네, 되네요. 이런 식으로 얘도 뭔가 거꾸로 이렇게 한다 싶으면은 그리고 이렇게 네, 이쪽은 좀 안되게 하네요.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는 왼쪽이처럼 이런 거는 네, 이제 안 되네요. 네, 이렇게 네, 제가 좀 꽂아서 네, 그래서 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엎어놓은 다음에 약간 꺾어서 될 것 같은데 잘 안 되는 느낌이 좀 있네요. 좀 위험하기도 하고. 네, 드디어 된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네, 여기도 다시 보여주면은 네, 이런 식으로 또 네, 할 수가 돼 있네요. 네, 이렇게 내려주고요. 내려주고 나서도 네, 돌려주고 다시 빠지면은 다시 끼워주면 돼요.
오늘은 비가 오기 때문에 네, 여기 불에 적혔고요. 네, 저 다시 이렇게 아이고. 네, 체인지 히어로즈 단점은 네, 퀄리티는 좋긴 한데 네, 이게 너무 잘 빠지는 네, 그런 게 좀 어쩌나 있네요. 그리고 다리 간주도 일단 봐야겠죠? 아, 스커트 때문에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스커트를 빼면은 이렇게 다리가 잘 올라오죠? 그리고 여기 드래곤 얼굴 쪽에 있긴 한데 이런 것도 잘 표현되어 있어요. 네, 여기도 그렇고요. 네, 뒤에도 약간 마찬가지긴 해요. 네, 또 왼쪽으로 또 치워주면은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도 뭔가 잘 표현되어 있죠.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이런 게 부품이 있어요. 네, 어, 그 다음은 이렇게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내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죠. 다시 네, 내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젠카이 매직은 네, 일단 무기도 이런 게 있고요. 이런 거는 네, 나름대로 또 색은 잘해준 것 같아요. 표현도 잘해줬고, 네, 물론 얘도 네, 마찬가지고요. 여기 상자의 부분, 상자의 부분까지 네, 매우 재편해놨어요. 네, 얘가 좀 비어있던 거는 네, 양해 보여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좀 흐르고 있기 때문에 네, 일단은 무기는 일단은 접은 상태에서 네, 일단은 포즈 한번 취해보도록 할게요. 어, 포즈 취한 게 <laughs> 너무 잘 빠져가지고 대충 이런 느낌? 네, 이거 너무 잘 빠진 바람에 다리 이렇게 해서 네, 여기 있지만 일단은 이렇게 뭔가 달려가는 네, 그런 느낌?
<laughs> 네, 여기도 단점은 네, 좀 있긴 하네요. 너무 잘 빠져요. 그리고 마지막은 네, 어, 여기 다리가 네, 좀 조심 좀 해야겠어요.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무릎 쪽에 보면은 네, 여기 요런 구조가 네, 좀 있네요. 그리고 또 놓쳤던 부분은 여기에 도색이 네, 도색보다는 뭔가 표현은 네, 좀 잘한 것 같아요. 여기 주머니 약간 이런 것들은 보이죠? 고고이 네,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이 네, 도색이 네, 매우 잘 되어 있어요. 여기도 그냥 올리도록 할게요. 저, 더 저 부위 위엔 자, 스커트는 이렇게 네, 뺄 수가 있어요. 스커트를 빼면은 네, 저 그렇게 하죠. 그래도 도색 퀄리티 위해서 네, 그런 표현적이 네, 약간 이렇게 저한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가슴 밑에 이런 거 그리고 네, 이런 검은색 무늬, 그리고 여기 핑크색 뾰족뾰족한 것들 네, 이런 거 네, 자 표현해줬고요. 자, 다시 이제 바로 해주고요. 여기 근데 여기 파츠가 있기 때문에 여기 구멍 사이에 그대로 끼워주면은 네, 다시 완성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젠카이 매직은 네, 매직 드래곤으로 이렇게 변하기 때문에 네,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뜯어내는 거를 이렇게 빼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리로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네, 일단 젠카이 매직 네, 얼굴을 빼주고 하체도 더 빼줘야 돼요. 그리고 하체도 얼굴 내리고 여기 이런 부분들이 네, 클릭 건조를 이러고 나눌게요. 클릭 건조보다는 <laughs> 약간 구멍 사이에 얘에 대해 넣어주면은 딱 쓰여놨죠. 이렇게 해주면은 네, 드래곤 모습이 네, 진짜 보이긴 하죠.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고요. 날개부터 올려주고 그리고 이 구멍이 여기에 들어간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네, 드래곤 다리도 네, 이렇게 손은 네, 그냥 이렇게. 아이고, 또 빠졌네요. <laughs> 네, 애들 힘을 많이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잘 빠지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손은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제 여기 부분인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드래곤 완성이지만 하지만 네, 여기 밑에를 꽂아야 돼요. 여기 밑에는 네, 핑크가 여기 뒤에 구멍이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끼우고 네, 파츠가 이제 여기 네, 여기 파츠가 이제 여기 들어간 거예요. 네, 핑크를 그냥 돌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니까 안 들어가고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꽂아야 네, 잘 들어갈 것 같아요. 네, 핑크로 머리에 꽂으면은 네, 이거는 네, 짱이죠. 네, 이렇게 꽂아야만이 네, 완성이 네, 이제 됐어요. 아이고, 또 빠졌네요. 네, 아무도 대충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네, 완성이고요. 예, 또 뭔가 좀 빠졌죠? <laughs> 저는 자꾸만 손이 많이 빠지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네, 젠카이 매직의 네, 매직 드래곤 모습으로 네, 만들어봤어요. 위에는 네, 이렇게요. 여기 네, 전면 모습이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빨 모양도 네, 그대로 잘 살려있죠. 네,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이빨, 이빨 모양보다는 그냥 입술 모양이라고 네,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디테일하게 네, <laughs> 잘 살려있네요. 네, 옆으로 보면은 네, 이렇게 그리고 밑에는 여기 젠카이 매직이 보이죠? 이런 식으로 네, 요 화면 가리기 정도로 네, 다 되네요. 그리고 무기가 됐던 게 네, 꼬리가 <laughs> 네, 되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젠카이, 젠카이저 매직이 네, 매직 드래곤으로 네, 이렇게 변신해봤고요. 다시 네, 젠카이 매직으로 다시 돌려보도록 할게요. 네, 뭐 변신한 거는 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젠카이 블루보다는 네, 그렇게 네, 어렵지는 않았어요. 네, 무기는 다시 이렇게 어, 네, 무기부터 네, 일단 얼굴 뺐고요. 네, 여기 원래 얼굴이 있었지만 여기 <laughs> 네, 얼굴을 뺐고요. 자, 다시 무기는 지워줬고요. 저 뒤에도 일단 이런 식으로 네, 해줬고요. 자, 마지막 이제 여기까지 들어가니까 네, 젠카이 매직 어, 네, 스커트가 네, 네, 됐네요. 이렇게 해서 네, 젠카이 매직 이렇게 네, 해봤어요. 체인지 히어로즈. 네, 저는 네, 해봤을 때는 네, 젠카이저 블루보다는 네, 그렇게 어렵지는 네, 않았어요. 네, 디테일도 네, 좋았고요. 네, 이렇게 네, 단점은 네, 이런 체인지 피규어다 보니까 네, 자빠진 부분에 자빠진 네, 그런 게 좀 있긴 한데 네, 그래도 네, 저는 만족스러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그럼 네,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을 말씀. 네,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